맛있게 드셔.
냠.
좋아요, 좋아요. 가봅시다. 진짜 최고다.
계란 니 먹어.
아, 엄마 별로 안 좋아하나?
응, 응, 반 숟, 완 숟갈, 응, 반 숟갈.
우와. 어, 그럼 여기 소스 여기에만 좀 절일게.
완숙만 먹어.
이미 다 젖었다.
음, 음, 알긴.
미안.
먹고는 있는데 좋아하진 않는다.
그냥. 근데 이게 비벼오면 조금 부드러우니 더 고소하긴 해.
진짜 우리 공공샵 이거.
달라고? 가족의 별.
응? 어디가? 응? 잘 그냥. 이야, 너 순한가 보네.
안녕. 어머, 어머, 어머.
응, 안녕. 나도 좋아해.
너무 순하다.
나도 동물 좋아해.
어머, 어머, 엄마. <laughs> 기, 기린어.
응? 응.
얘는 좋다고 그러면 막 그냥 들이대.
응.
너무 귀엽다.
진짜 맛있다.
안녕.
안녕.
아, 너무 귀여워. 안녕. 아, 간식 주면 할 수 있나 봐. 아, 안녕. 안녕. 엄마도 한 번나 줘봐. 안녕.
안녕.
내가 너 보려고. <laughs> 내가 너 보려고.
없어. <laughs> 없어, 있어, 같은데. <laughs> 없을 것 같.
<laughs> 아이고, 어이구. 덜에 아주 늠름하구나. 안녕. <laughs> 쿨하게 갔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름이 뭐였지? 워너비?
이건가 보지?
워너비. 오! <laughs> 와, 이거 모르겠다.
맞아, 이거.
이거네. 히히히. 우와.
어우, 어우, 시원해.
아, 이 무인인가?
응?
무인인가? 우와.
주인이 안, 안 계시나? 신기야. 안 계신 거 아니야?
그러게. 모르겠다. 우와.
일단 전화번호 있어.
꿀도 먹어보자. 우와. 음. 음.
멋있다. 엄마 같이 가. <laughs> 예쁘다. 하늘은 진짜 예쁘다.
음. 아, 너무
숙소 가자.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더 좋다, 진짜.
진짜.
저번에 아빠가 왔을 땐 비자림이 약간 좋은 날도 있고, 있었고, 좀 약간 우중충한 날?
응. 너무 좋은데? 너무, 너무 좋다. 우와. 엄마. <laughs> 안 나오려고 <laughs> 백스텝 하는 거야? 우와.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편하다. 오.
오, 가을에 오면 더 좋겠지. 단풍도 있고.
아니, 난 지금이 너무 예쁜데?
아, 그래? 푸른색이 너무 예뻐.
어, 난 푸른색이 너무 좋거든. 와. 엄마. 헤헤헤. 너무 좋다. <gasps> 우와.
좋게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었다.
응. 난 이런 자연이 너무 좋아. 여기 봐. 진짜로. 이 봐봐. 뒤에 다. 이렇게. 그치? 뒤에가 다 저래.
얼굴 가려준다.
<laughs>
<laughs> 야, 어떻게 찍어야 돼? 하체 다 나와야 돼?
다 나오, 이 기, 뭔가 이 세로로 엄마 찍을 수 있겠어?
응, 해도 되지.
그래서 길 딱 여기 아, 어제 말한 것처럼 여기 딱 잘라가지고 길 쫙 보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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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오케이.
네, 없어요.
우와. <laughs> 맛있네. 엄청 더러워.
이런
먹다 넣어야
집에.
뭔데?
딩딩아, 안녕.
반려견 출입금지.
너 이쁘구나.
어머, 귀여운 아이가 있구나.
응, 너 순하니? 응, 순하구나.
우와, 막 와.
고마워.
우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너 어쩜 이리 순해.
우와.
응, 대답했어. 대답하는 것 같아.
음, 냄새 맡아줘.
음, 엄청 순해.
괜찮아? 아이고, 안녕, 안녕.
어떡해. 딩딩아, 너 이름 뭐야? 너 이름 뭐야? 응? 너 이름 뭐야? 아이고, 너 목이 자주 시켜주는구나.
<laughs> 어머, 어머, 진짜 뽀송뽀송하잖아?
주인이 엄청 깎아준다. 응. 이, 이, 왜냐면 삼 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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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신기하다.
이거 뭐야?
근데?
주황색이. 거의 저거.
가보자고. 그니까, 우와. 오, 캔들 홀더래. <laughs> 음, 예쁘다. 음. <laughs> 우리 <laughs> 소품샵 또 <laughs> 우와.
아줌마 나 몰라. 어, 사람 많다. 오, 우와, 우와, 대박.
또 제주. 어.
어, 야, 야, 이거, 이거 사야 돼.
음. 어, 고양이다, 고양이. 우와, 이런 되겠다.
음.
음, 귀여운 거 많다.
아, 이거
그래서 귀여운 것도 있고. 어, 아, 레오보다는 좀 아쉽네. 레오 완전히 닮은 애가 없다.
매우 까만 놈다.
이게 진짜 나 아니야?
저 돼지야. 아, 어, 니 돼지.
나 하나.
어. 자, 이거 얼마인가? 가격이 없네.
돼지.
엄마 이거 하나 가져갈래.
엄마 당근?
어.
왜 이렇게 당근을 좋아해?
주황색이.
<laughs>
주황색이라서 하는 건데.
역시. 커피 사서 이동합시다.
아이, 다행이다.
<laughs> 다행.
오, 다행이다. <laughs> 아유, 다행이다.
다시 돈 집어넣어. <laughs> 카드 넣어.
이래야 되나?
어, 커피나 먹자.
이래야 되나?
아, 근데 날씨가 진짜 오늘 너무 좋다.
응. 우리 오늘 복 받았어. 우리 오늘.
이거다, 이거다.
응.
얼음을 선물하세요. 근데 뭔가 안에 또 있고 내가 말하는 건 여기야.
응. 응. 여기는, 여기도 커피숍이야, 지금.
아, 여기 안에 또 다른 건물이 있나 봐.
응.
어, 가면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시원해.
<laughs> 이런 게 있네.
음, 진짜
어? 맞아. 그래. 오, 뭔데? 티켓?
진짜 이런 컵 하나 컵.
마그네틱이네. 오!
오, 이거 예쁘다.
엄마가 탐나는 거 아니야? 아, 난 이거 봤었어.
그러니까.
엄마,
음, 이건 이거, 이거 뭐야, 손잡이 컵 없다. 이거 엄마 커피 마시기.
엄마 올 때만 엄마만 쓰는 <laughs> 손잡이컵 아니야?
집에서. <laughs> 그렇지, 전용 컵.
나는 안 쓰는.
야, 그거 이쁜데? 그거 살까?
근데 난 티코스터가 더 예뻐.
응?
이것도 예쁜데? 엄마는 이거.
응?
데스크 러그래.
야, 이런 것도, 이거 이쁘다.
아이고.
야, 이것도 그거 같은데, 이게?
음.
이거 러그다.
우와, 여기 약간 숲, 숲 같아. <laughs> 우와.
장패드.
데스크 정패들. 아, 이게 그 책상에 쭉 이렇게 그 컴퓨터 앞에, 어, 컴퓨터.
음, 식탁은 아니고.
예쁜데. 포스터. 어, 이런 거 올려놔.
야, 우리가 하나 이거 살래? 이제.
엄마 하나 사라.
그러게. 이 색이 이쁜데, 엄마.
이 색?
이거보다는. 이거 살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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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 말고?
아, 흰색 살까?
어, 약간 얘는 조금 아이보리다.
응, 아니, 약간, 이런 색가, 이, 내 이 색가 이 색. 어느 색?
<laughs> 진짜?
이거 이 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냥 흰색 말고?
응.
어, 근데 남색보다는 음,
이 색이 잘 어울려. 응. 어, 이렇게 해도 되겠네.
그래도 좀 안쪽에. 그래도 어? 뭔가 어 저기다.
응, 저기.
여기 작은 이정표가 있어. 어,
이거 같은데?
일로 가면 돼.
응.
너무 덥다. 어, 여기 진짜로.
응.
우와. 와. 어,
가세요.
어, 음,
응, 조금 음, 인간인가 무슨 뭐야, 그게?
너무 좋다. 다.
응?
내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예쁘긴 하다. 그치?
아, 아니야. 화면보다, 아, 그래. 좀 더 밝다. 이게. 이건 좀 어둡다.
노을이 미쳤어.
엄마, 엄마. 이리 잘, 이리 잘 찍었지.
한번 보자. 음, 근데 진짜 제주 같다. 우와.
이거 밑에 가서 사진 하나 찍어. 이제 그렇게.
그래?
셀카로 저기 바닷가에.
그래.